셀트리온 제약입니다. 월봉에서 보면 추세적으로는 반등이 들어올 만한 자리에 와 있죠. 구월 이십칠일에 바닥으로 인식하고 가격을 보여줬던 오만 육천구백 원 부근이 완전히 무너지지 않는다면 충분히 위쪽으로 방향을 가져가 볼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고요. 현재는 수급이 좋진 않기 때문에 기다려야 되는 자리로 볼 수 있고, 수급이 약한 상태에서 기술 반등이 들어온다면 육만 팔천구백 원 부근이 저항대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여기를 돌파한다면 짧게는 칠만 천 원과 칠만 사천육백 원 부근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단기 반등 수급이 들어오기 전에 아래쪽으로 추가 조정이 나왔을 땐 육만 이천칠백 원을 무너뜨렸을 땐 육만 오백 원까지 열어놓고 대응이 필요해 보이고, 육만 오백 원도 무너지면 좀 더 주가가 답답한 흐름이 이어질 수는 있을 것 같고요. 하지만 월봉에서 길게 보면 말씀드린 오만 육천구백 원을 깨고 바닥을 다시 찾는 상황만 연출되지 않는다면 칠만 오천 원을 제압하고 올라섰을 때 팔만 오천 원까지 상승 노려볼 수 있다는 판단이고요. 실적 컨센은 올해와 내년까지 성장 쪽으로 포커싱 되어 있기 때문에 팔만 오천 원까지 제압한 움직임이 나온다면 길게 보고 십만 육천 원까지 도전해 볼 수 있다까지만 투자 의견을 드리겠습니다.